혹시 지금 사인 한 장만 받을 수 있을까요?
세라핀 진짜 잘 고른 것 같다. 그분이랑 진짜 잘 맞는다. 오, 진짜 좋다. 드레이븐 세라핀. 와, 이거 롤챔스에 나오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우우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우. 오!
학살 중입니다.
리신용 너무 고마워. 드레이븐 이 맛에 하는 거지. 킬 한 번 먹으면 딱 일 코어 나오는 맛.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 맛에 하는 거지 드레이븐은. 그래요? 보사까지 딱 해가지고, 응? 너는 다 뒤졌어. 케이틀린 럭스 너네. 씨야, 넌 뒤졌어 너는. 여태까지 좋았지? 나 괴롭히느라 뒤졌어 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너무 맛있어.
아니, 오케이에서 행복하면 안 되는데.
드레이븐 재밌다. 드레이븐 재밌어요. 와. 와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그냥 점화 걸어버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너 혹시 LOL 처음 아니야? 어?
제압되었습니다.
미쳤어? 아, 드레이븐이야?
<laughs> 음.
모르는 데가 너무 많아.
와, 패시브로 벌써 칠백 원 먹었어? 아, 이거 본캐에서 드레이븐 좀 써야겠는데, 부캐에서 연습해서.
적을
열 판만 하면 감 잡을 것 같은데. 아, 이거 개띠껍지 않냐? 드레이븐의 리그 옆에 왼쪽에 붙어있는 저 아이콘? 얼굴 잘라서 붙여놓은 거?
미쳐 날뛰고
석현이한테 불안 박았으면 안 죽었는데 크크크.
음, 기분 최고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돼야지.
나 욕 안 했는데? 안 했다고, 나 욕. 한마디, 나 세라핀 욕 한마디도 안 했는데? 나 요즘 서포트 욕 안 하거든. 내가 언제 꼽 줬어? 꼽도 안 줬어. 조합 더 좋다고만 했지. 무한도끼 돌리려면은 스킬 가속 몇이어야 돼요?
난 뭐 가는 데마다
아, 이런. 세라핀 왜 궁 안 쓰지? 이거 썼으면은 케이틀린 이후에 애들도 다 잡는 건데, 뒤에 애들까지. 나 썩는당. 저 자크의 강력한 씨씨에 연계 못하는 것도 능력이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학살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지금이야, 늑대.
제압되었습니다.
삼 대 사, 사 대 오인데 이 정도면 뭐 손해지 뭘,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맛 보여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 피오라가 밀고 있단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피하려고 그랬는데 예측해서 날렸네.
제압되었습니다.
고수네. 드레이븐은 한 방 한 방이 대포 같아가지고 크게 활약 안 하고 있다가 한번 한타 때 앞라인만 쳐줘도 존나 세다.
서진입니다.
하하.
그건 네가 이십 대 때 얘기고.
애들 팔 개면 드레이븐이 좀 별로다? 이니시가 많거나 애들이 들어오는 애들이 때 좋은 것 같아. 애들이 다 팔이 기니까 그냥 멀리서 툭툭 치니까 게임 내내 할 게 별로 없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Wow! Fucking today!
파괴했습니다.
너 뭔데? 뭔데? 너 뭔데? 뭔데? 너 뭔데? 뭔데? 너 피오라 뭔데? 뭔데? 뭐? 어쩌라는 건데 도대체? 어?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니, 내가 욕했던 서포터가 과거에 너무 많아가지고 세라핀 명해줄게. 이번 판은 욕하진 않았지만 저번에 나한테 욕먹은 애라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물어본 거예요 그냥. 어, 석현이 형 세라핀님 제가 아는 분. 어, 그래? 아, 여자야? 아, 리얼로? <laughs> 아, 근데 뭔가 여성의 느낌이 좀 나긴 하더라고. 아, 좀 느낌이 났어. 여성의 느낌이. 내가 여성 냄새를 제일 잘 맡거든. 근데 어린이즈는 왜 모르는 여자가 없어? 저 완전 남봉꾼이라니까 어린이즈. 앞에서는 막 되게 하하호호 하면서 착한 척 하면서 뒤에서 존나 남봉꾼이라니까 쟤. 진짜로. 모르는 여자가 없어. 야, 남봉이즈. 넌 앞으로 남봉이즈다. 내려갈 때 와드 하고 와야겠다 이거.
보안관 부르신 분? 내가 최신 발명품을 수정하는 대상이 되겠네요.
어, 와드 박은 거 어떻게 알았어? 아, 괜히 내만 얻어맞았네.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나 이거 어차피 절정 나와서 안 밀어도 돼. 잘한다. 아, 게임 수준 높으니까 재밌지 않아요? 보는 것도. 하는 나도 재밌다. 못하는 애가 없잖아. 원래 진짜 각 서포 정글 중에 반, 반은 못하는데 진짜 네 명 중에 두 명은 못하거든. 근데 요즘 보면은 대체로 다 잘해. 티어가 많이 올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아, 요즘 그리고 캐틀로 선신발 올리는 게 난 좀 별론 것 같아. 요즘 요즘 메타가 내가 봤을 때는 좀 지속딜하는 메타가 아니라 좀 화끈하게 빠른 시간 안에 딜을 우겨넣는 메타인 것 같아. 그래가지고 신발로 오래 때리는 것보다 곡괭이 빨리 독, 돌풍 빨리 올려가지고 빨리빨리 한 명 잘라야지 이기지.
어떤 사람은 침착함을 유지하는 법이죠.
신발을 먼저 올릴 때는 상대 논타겟 너무 많을 때나 올리지. 이거 돈 진짜 안 될 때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이거 내가 저, 저게 있었다고 생각하니까 끔찍하다 진짜. 로밍을 이렇게 오냐? 하긴 자크하고 아웃솔인데 엄청 올만도 하지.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런 이런. 너무 세게 했다 딜교환. 적당히가 빠질걸.
적 더블 킬.
실수 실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진짜 하이머딩거 자크한테 약하다.
방패가 사라집니다.
야, 걔 너무 약한데?
그래서
집중하세요. 흔들리지 말아요.
지금 딩거 서폿이 유행, 일 tier로 유행하는 이 순간 자크 서폿이 떡상할 때가 아닐까? 지금이야말로? 그냥 이긴다니까? 자크로? 저거 딩거? 아, 진짜 자크 서폿으로 딩거 상대하면은 그냥 점프하면 일 킬이야.
건드리지 마세요.
그냥 포탑 깔고 나발이고 소용도 없어. 그냥 Q 펀치 재료에 될 뿐, 재료가 될 뿐이야. 요즘은 또 마오카이랑 사일 밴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죽었네. 거의 되겠는데 이거 얘네? 다 빠져가지고. 스킬이 없어, 스킬이 없어. Nice.
제압되었습니다.
Top 누가 받아 먹어야 되는데? 내가 가? 아, 나 타, 타워 없는 곳에 안 가고 싶은데? 용은 먹었으니까 올라가야지 한 명. 용은 먹었지 이거. 피즈 없는데. 어우, 아까부라. 아유, top 라인 아까부라. 뭐야 얘네. 얘 미쳤어? 미쳤나봐 얘네. 왜 이래? 왜 이래 얘네? 갱플랭크 이걸 예상하고 온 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진 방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사타 들고 막 이러는 거 봤음? 아이씨, 어떻게 해야 되지?
집중하세요.
아, 얘는 뭐야 또. 아, 왜 여기까지 들어와? 어디까지 들어오는 거예요 선생님.
전장의 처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유치아, 유치아 있어. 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저거 딩고로 자크 들어오는 거 막을 수가 없다니까? 완전 카운터야.
적의 사정거리를 벗어날 수 없죠. 제 힘도 마찬가지예요.
저건 안 가 닦고. 응? 못 따네?
아, 욕먹자 욕먹자. 무리하지 말고. 아, 근데 바람용 좀 삭제하면 안 되냐 이것 좀? 효과도 기억도 안 나. 비전투시 이동속도 및 둔화저항. 암살자 조합에는 좋을지도. 바람용 좋다고 하시는 분은 그러면은 당신은 이제 바람용, 저는 불용하고 이제 되겠어요? 안 맞아. 아니 그니까 불이 말이 안 돼. 그냥 다른 용은 그러려니 하겠는데 불이 그냥 말이 안 돼. 그냥 마공용도 좋고 다 좋아. 근데 이거 이동속도 십오 퍼센트 궁극기 사용시 이동속도 증가 이거 좀 아쉬워. 안 좋진 않은데.
흔들리지 말아요.
Bottom? 내가 귀환 막을게. 케이틀린 장점, 귀환을 절대 못하게 할 수 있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학살 중.
<laughs> 오, 반격으로 막을 생각을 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풀까지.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아, 우리 팀도 다 너무 잘한다 진짜. 한 명도 빠짐없이 다들 너무 잘한다 진짜. 이거 원딜 바뀌었어도 결과 똑같았겠다 솔직히. 자크가 잘한 것 같은데 솔도 잘했어. 솔이 더 잘한 것 같아. 아, 근데 자크도 잘했는데.